안녕하세요 여러분. 술을 사랑하는 사람 술애국입니다. 반갑습니다 여러분. 오늘 저희 밭에서 또 이렇게 촬영하게 됐습니다. 네. 이제 뭐 가을이니까 날씨도 좋고 이 짧은 이 반팔도 이제는 마지막일 것 같아요. 점점 추워지고 기온차도 이렇게 나고 그러니까 환절기도 조심하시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우리나라 대표적인 식품이 뭐가 있을까? 예? 인삼입니다. 인삼. 예, 바로 인삼. 예? 허약 체질에도 좋고요. 예? 그 체질 개선하는 데도 좋고, 그리고 남자들 정력 증강, 뭐 병증 완화, 뭐 굳이 뭐 인삼에 대해서는 얘기 안 해도 되잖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 부모님이 이 단지에다가 인삼을 막 다 채를 썰어 가지고 꿀에 재워놔. 그걸 아버지가 드시던 거를 저도 몇 번 먹고 했는데 맛은 좋더라고요. 인삼, 여러분들 진짜 깨끗하고 좋은 인삼을 사셔서 한번 담가 보세요 여러분들. 이게 술로 담그면 향도 좋아. 그리고 우리 같은 이 약술은 왜 좋냐? 보통 술 같은 경우는 그냥 먹으면 몸에 해롭잖아요. 근데 이건 약술이잖아. 약술인데 왜 일반 약을 먹는 것보다 효능이 더 빠르게 나올까? 술을 먹으면 혈액순환이 빨리 되죠. 그거예요 바로. 예. 술을 드시게 되면은 이 약효 성분이 몸에 흡수를 빨리 해. 그리고 빨리 돌아. 그래서 술로 담가 먹는 게 좋을 때도 있다 이겁니다. 그렇다고 많이 드시면은 안 돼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인삼의 전설 보고 오세요.
잘 보고 오셨나요? 자, 그러면은 우리 간단하고 너무 쉬운, 예? 술을 담가 볼까요? 자, 인삼이 300g입니다. 이거를 자르셔야 돼. 부러질 수도 있어. 예? 그럼 부러지면 보기에도 안 좋잖아요. 뭐 어차피 뭐 우러나면은 그게 그거지만은 그래도 부러진 거 하는 것보다, 예? 이쁘게 담아 가지고 먹는 게 더 낫지 않겠나? 그러지 않겠나요? 이야, 술이 들어갑니다. 인삼의 술이. 아, 기대되네 진짜 이거. 자, 술을 넣고요. 여기다가 꿀을 넣으셔도 돼. 꿀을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꿀을 안 넣고 설탕을 넣어요. 예. 왠지 아세요? 설탕이 더 잘 녹아. 예. 그리고 설탕이 꿀보다 발효가 더 잘 되는 것 같아, 제 개인적으로는. 설탕을 넣으셨으면 흔들어야지. 잠깐 이거 쉐게 했다고 힘드네 이제는. 여러분들, 내 몸을 변하고 싶으면은 인삼주를 한번 드셔보세요. 예. 이거는 뭐 어디에 다 좋으니까. 그리고 열 많으신 분들은 또 이걸 또 안 드신다고 그러대. 열 많으신 분들은 홍삼을 한번 드셔보세요. 제가 홍삼을 먹고 체질이 조금 바뀌어 가지고 인삼을 먹어도 열이 안 올라요. 제가 원래는 인삼 먹으면 열이 올랐거든. 예. 그러신 분도 홍삼을 먼저 드셔보시고 그 다음에 인삼을 드셔보세요. 자, 오늘도 새콤 달콤 쌉싸름한 인삼주 만들었다. 예.